자, 나왔어요?
예.
오메, 오메.
어미!
오메, 오메.
어미!
아이고, 아이고, 이거. <laughs> 이거 좀. 오늘 치, 기분이 치키는 것 같은데, 치?
여기가 문장산이야?
문장산, 어. 문장산에 지금 빨간 칡을 캐러 왔어. 어. 이야. 자, 흔들어. 야, 흔들어 깨울게요. 자, 일어나세요. 으! 으! 우와. <laughs> 이거 하나 캤고요. <laughs> 흔들리지도 않네.
무섭다.
언니!
어서 오세요.
언니! 나, 나 치 캐고 있어. 어.
얘 지금 사 분 넘게 이것만 캐고 있어, 언니. 어.
어, 나오고 있어요.
준이 오빠 같으면 지금 바꿔랑 하나 나갔을 것인데 지금 얘는
하나 하라니까 내가 사오라니까.
샀어!
어?
샀어.
샀어.
아, 그 포크 말고.
아니야, 저기 빨간 거 손잡이.
아니, 저 포크 아니야.
아, 저거 아니야?
저 아니야.
저거 아니야? 언니 봐봐.
상추 뜯어야 돼.
어. 상추 뜯어서 얼.
상추 너무 이쁘지, 언니?
어.
언니 신발 그거 흙 다 들어가, 안 돼.
아니, 알아, 알아. 그, 그 시기 뭐냐.
왔다 갔다 해도 그거 신발 안 돼.
그 삼겹살 먼저 구자.
응?
응?
그거 돌려보면 돼.
아, 언니.
응.
어, 해.
어, 얼른 와야.
됐다.
어?
나왔다, 이제.
자, 나왔어요?
예.
오메, 오메.
어미!
오메, 오메.
어미!
아이고, 아이고, 이거. <laughs> 이거 좀.